나무늘보 빵 주듯이 하네.
<laughs> 뭐 하냐고.
뭐해 놀리지? <laughs> 아까는 그래도 바로바로 주더니 카메라 들이대니까 장난기 발동해갖고 저러고 주는 거야, 나무늘보 마냥.
와, 애용이 추접 싫어서 안 먹는다. 표정 봐. 개빡쳤어.
<laughs> 나무늘보가 빵 준다. 안 먹는다 이제!
헐.
깎아주면서 놀리네.
헐, 안 먹어. 애용이 빵을 얼마나 좋아하는데.
<laughs> 아니 그만 줘 이제.
안 먹어. 빨아먹기만 해.
아, 빈정이 상했다 표정이.
응.
응, 표정이 빈정이 상했어.
아니야. 얘 아까 진짜 개빡친 표정이었다니까, 진짜로.
응.
절대 안 먹어.
빵 봉지 흔들어갖고 빈정이 상했어.
<laughs> 아, 졸라 귀엽네. 아, 이거.
배가 부른 거지.
넌 영상에다 대고 욕을 하면 어떡하니?
근데 뭘 했는데 욕을?
졸라.
아하. 이런 제기랄. 아, 제기랄도 욕이랬는데.
모르는데 모르는데.
응, 몰라. 어쩔 TV.
아이씨.
와, 표정 봐. 아, 저걸 찍어야 되는데. 찍을 수가 없네.
큰 거 준다.
아니, 큰 거 준다고 먹겠냐고.
아, 빈정 상했대 이제 그만 가 이제.
손 위에 얹어놓고 가. 먹지 않을까? 아, 저 표정 봐. 아, 찍고 싶다, 진짜. <laughs> 왜 이러고 걸어가냐고. <laughs> 런지한다, 런지. <laughs>
<laughs>
와, 저 건치 봐. 아.
빵 갖고 있는데.
아, 진짜 수염 때문에 모자이크를 할 수도 없고.
시끄러.
아니, 안 할 수도 없고.
야.